하루하루가 어떻게 지나가는지 난 잘 몰랐어. 너를 만난 지금 이 기분, 날 깨우는 설레는 느낌. 너의 시간 속에 losing my control, and you just pick up my heart. Don't wanna leave you. 조금만 더 I will give you more. 날 떠날 수 없게. It's you. I wanna be the one. 이대로 조금 더 tonight. Yes, you. You make me crazy. 지금 난 참을 수 없어. Hey. Tonight. I wanna love, yeah. I wanna love, love you. Yeah. 지금 널 만난 순간이 다시 오지 않는단 걸 알아. 사랑을 찾고 있는 너와 나 한순간의 느낌은 아냐. 너의 체온 속에 난 멈출 수 없어. 내게 기회 준다면 놓치지 않아. 조금만 더 I will give you more. 내게로 다가와줘. It's you. Tonight, yes you. You make me crazy. 지금 난 참을 수 없어. Hey. I wanna love, yeah. I wanna love, tonight. I wanna love, yeah. I wanna love, love you. Laughing in the sky, 구름 위에 가는 기분. 널 향한 내 마음 커져만 가 나도 모를 만큼. I wanna be the one. 시간을 멈출 수 있다면 천천히 하지마. 멋지게 내가 원한다면 all I know It's you. Yes, you. You make me crazy. 지금 난 참을 수 없어. Hey. I wanna love, yeah. I wanna love, tonight. I wanna love, yeah. I wanna love you. Yeah.
최근 발표했었던 스페셜 싱글곡이었던 Can I에 이어서 I'm in Love까지 불러보았습니다. 제가 제가 올해로 데뷔 십오 주년이고 솔로로 십 주년을 맞이했거든요.
今年呢，我就是变成我已经出道了第十五周年，然后我已经 solo 的已经第十年了。
가수로서도 그리고 배우로서도 그 긴 시간 동안 혹은 또 짧은 시간이라 하더라도 저와 함께 응원해 주시고 어, 음악을 들어주시고 또 배우로서의 연기 활동도 지켜봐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
不管是以歌手身份或者是艺人身份，经过了这么一
어, 물론 짧은 시간이라 한다면 정말 한 달 전에라도 저를 좋아해 주신 분이 또 계실 수도 있겠지만 뭔가 앞으로 더 즐거운 시간 그리고 즐거운 moment를 함께 만들면서 어, 같이 해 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또 가수로서의 모습도 배우로서의 모습도 양쪽 사랑해 주시고 그리고 더 길게는 저 이준호를 또 응원해 주셔서 어, 그리고 이곳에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아마 어, 오늘 꼭 기억했다가 정말 또 열심히 활동하고 그리고 여러분들과 다시 어, 이곳에서 만날 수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
今天呢，
아마 아마도 그때가 다시 온다면 어, 그때는 우리가 더 할 이야기들이 많을 것 같아요. 어, 저도 열심히 활동할 테니까 저를 응원해주신 팬 여러분들, 제가 반대로 어, 저 역시도 여러분들의 삶을 응원하겠습니다. 오늘 즐거우셨어요?
大家今天都过得愉快吗？
이 층 여러분들도 즐거우셨어요?
二楼的朋友们也开心吗？
삼 층에 계신 여러분들도 즐거우셨나요?
三楼的朋友们也也开心吗？
일 층에 계신 여러분 즐거우셨어요? 뭔가 다음 기회에 정말 더 말을 더 공부해서 어, 여러분들과 편한 대화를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더 열심히 할게요.
我会更加油的。
음, 이제 마지막 곡이 남았거든요. 그냥 여기서 궁금한 게 있는데
在这边，我有一件事情很好奇，
여기 계신 여러분은
在现场的各位，
그냥 노래하는 제가 좋으세요?
喜欢唱歌的我呢，
아니면 춤추는 제가 좋으세요?
还是喜欢跳舞的我呢？
아니면 연기하는 제가 좋으세요?
还是演戏的我呢？
아, 다.
都喜欢啊。
그러면 다 해야죠.
那这样子的话，都做才行哦。
다음 곡은 여러분들과 어, 신나게 놀면서 추는 댄스곡이었으면 좋겠습니다.
下一首呢，我希望是可以跟大家非常嗨的一起玩乐的舞蹈歌曲。
저는 그럼 여러분들께 다시 만날 수 있는 그날을 기대하면서 여기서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
那接下来呢，我以下次跟大家见面的心情，期待的心情跟大家说再见了。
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谢谢大家今天的莅临，谢谢，谢谢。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 곡 갈까요?
下一首歌吧。
Are you ready? 돌아간 것 같은 널 보며 답답해하고 있는 나 아무것도 못 본 척 한숨 쉬는 나를 못 본 척 그저 웃고 있는 널 보며 어이가 없어 괜한 웃음만 나와 네 머릿속에 지우개 매번 이렇게 나에게만 쓰고 있는 건지 심장이 뛰고 널 향해 뛰어도 또 제자리 있네. 계속 그대로 있네. 대답 없고 빙글빙글 돌리기만 해. 너 말고 다른 누구에게도 내 사랑 줄 수
이제 나의 사랑이 다시 처음으로 원점으로 돌아가지 않기를. 다시 차가워지는 너를 오늘도 어쩔 수가 없이 보내고 마는 내 자신이 싫어. 이제는 너를 지울래. 매번 이렇게 다짐해봐도 안 되는 건지 시간이 흘러 계속 그대로인데 넌 매일 빙글빙글 너 말고 다른 누구에게도 내 사랑 줄 수 없는데 조금만 더 다가와주면 안 되니 네 맘을 내게 다 주면 안 되니 이제 나의 사랑이 다시 처음으로 원점으로 돌아가지 않기를. 너 없는 내 내게 기회 줄래. Can't you be my heart? Be my heart. 너 말고 다른 누구에게도 내 사랑 줄 수 없는데 조금만 다가와주면 안 되니 네 맘을 내게 주면 안 되니 이제 나의 사랑이 다시 처음으로 원점으로 돌아가지 않기를.
여러분 오늘 재밌으셨어요?
大家今天过得开心吗？
저 오늘 너무 재밌었습니다.
我今天真的觉得非常有趣。
아 뭔가 여러분들께 저의 진짜 모든 순간들을 다 하나부터 열까지 보여드리고 싶었는데
我真的很想要把我的所有的瞬间从一到十都展现给大家看。
어 정말 열심히 노력했지만 여러분들 마음에 들으셨는지 모르겠어요.
我真的做了很大的努力，可是不晓得大家满不喜不喜欢呢？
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어, 여러분들의 소소한 행복에 어, 저의 기억이 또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就像刚刚前面讲的一样，希望大家的小小的幸福里面呢，也包括我的一部分。
아, 일단 오늘의 이 기억을 나도 I love you예요. 오늘의 기억을 어, 여러분들과 함께 사진으로 남기고 싶은데
我想将今天的记忆呢，想要跟大 家以留下以照片留下来，大家可以一起拍大合照吗？
단체 사진 같이 찍어도 괜찮을까요? 네, 네, 찍어보겠습니다.
那就拍大合照吧。
겁이 나지만 영원한 건 없다 그런 불안 속에 그대가 있어. 정말 그날뿐이죠. 항상 변하지 않는 꺼지지 않는 사랑으로 너는 내 앞에.
저를 좋아하는 꽃길이라는 비롯해
나만 걱정한 그대 말하지 않아도 난 느낄 수 있어요. 더는 걱정하지 마요. 이제 내가 지켜줄게요. 이 세상에 단 하나뿐인 그대 Always next to you. 지금의 나로 있게 해준 그댈 위해서 이 노래 부를게요. 내 마음 다 전해질 수 있게. 나만을 위해 살고 나만 걱정한 그대 말하지 않아도 난 느낄 수 있어요. 더는 걱정하지 마요. 이제 내가 지켜줄게요. 이 세상에 단 하나뿐인 그대 Always next to you.
여러분과 함께한 시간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너무 행복합니다. 와, 솔직히 말씀드리면
我说实话的话，我真的完全没有想象到，
진짜 상상도 못했어요. 이런 이벤트를 해주실 거라는 상상은 진짜 한 번도 못했는데
我完全没有想象到大家会准备这样的 event，
또 이 배너와 함께 해바라기 꽃들도 들고 계시고
有手幅，还有向日葵的花，二楼也是，三楼也是，
이 층도 삼 층도 아 정말 행복해요.
幸福吗？
감사합니다.
谢谢你们，
아 깜짝이야 진짜.
我真的吓了一大 跳。
갑자기 저렇게 행복하단 말을 하면 <laughs>
你们这样突然说很幸福的话，
와 진짜 저 울기 직전이었어요 정말로.
我真的差一点点就要哭出来了。
와 지금 이렇게 들어보니까 와 진짜 팬 여러분들께 들은, 들었던 그 수많은 말들과 단어 중에 오, 저 행복하다라는 말이 너무 크게 와닿는 것 같아요.
在我在这些年当中，我听过的所有粉丝们对我说的话当中，幸福，我很幸福这句话对我来讲真的是意义非常非常的重大。
아니 사실 진짜 진심으로 너무 재밌게 놀다 가려고 했는데
我真的很想要很愉快的玩乐之后再回去的。
아니 이렇게 갑자기 감동을 주시면
像可是你们这样子突然间给予我这么大的感动的话，
아무튼 와 진짜
总之，
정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
真的很真心的谢谢你们。
저기 아까 이 이벤트에 써 있었던 말들 중에
刚刚在我们的那个惊喜当中有写的话当中，
어떠한 모습에 어떠한 모습이어도 이준호를 사랑하는 거기 때문에 정말 하고 싶은 게 있으면 다 하라는 말이 너무 든든한 거예요.
写上面写说，不管是什么样子，不管是什么事情，只要是因为我们很爱李俊昊，所以呢，不管什么事，你就放心的去做吧。这句话我听了之后真的很踏实。
물론 저 역시도 어, 여러분들께 네? 힘이 됐다고요?
成为你的力量吗？
나도
我也是，
나도 저도 여러분들께 꼭 힘이 되겠습니다.
我也是将会一定会成为你们的力量。
약간 약간 이 네?
什么？
감사합니다.
谢谢你们。
아, 행복해요, 감사해요라는 말은 진짜.
幸福跟谢谢这两句话真的是
네?
什么？
오, 예. 我爱你们. 나도 정말 많이 사랑해요.
我也真的很爱你们。
아, 그리고 또 이, 다시 꼭 돌아올게요.
还有，我下一次真的会再次回来的。
아, 일단 오늘 멀리까지 또 와주신 또 어, 모든 타이베이 팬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
首先就是非常感谢，不管是从你在哪里来，就遥远的地方来的大大家，非常谢谢。
또 한국에서 와주신 팬 여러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.
也很真心的感谢从韩国飞过来飞过来的粉丝们，
또 日本から来てくださった皆さんにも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 아, 정말 그리고 외국에서 와주신 모든 팬 여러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
还有从国外来的各位朋友们，也真心的感谢大家。
아, 진짜 어, 정말 음, 저의 작품들과 음악들과 그리고 저를 이렇게 사랑해주시고 응원해주셔서 오늘 저 정말 행복하고 정말 어, 기뻐요.
我的作，不管是我的作品、我的音乐，还有我这个本人，大家都这样子的喜欢我、应援我。今天我真的非常的幸福，然后也非常的开心。
아, 감사합니다.
谢谢。
자, 이게 지금 사진을 찍으려다가 이렇게 됐잖아요.
我们本来是要拍照的，对吧？可是不能这样了。
우리 같이 사진 찍을까요?
我们一起拍照吧。
大家好，我是李俊昊，欢迎来到我的首次粉见面会。いつも我们二零二三非常荣幸首展就就在台北举办，因为是在等太久的时间了，我真的很想你们。 자, 이제 저를, 저와 함께 엠씨분을 <laughs>
我们欢迎我们的主持人。
자, 어, 일단 오늘 정말 진심으로 와주셔서 감사드리고
是今天真的非常的感谢大家的莅临。
꼭 다음에 다시 만나요.
下次我们。